예수께서 말씀하시니라. 이 하늘은 없어질 것이요 또 그 위에 하늘도 없어질 것이라. 죽은 자는 살지 아니하되 산 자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죽은 것을 먹던 그날들 동안 너희는 그것을 살게 했느니라. 너희가 빛 가운데 있을 때 무엇을 하겠느냐? 너희가 하나였던 그날에 너희는 둘이 되었노라. 그러나 너희가 둘이 된즉 무엇을 하겠느냐? 예수님께서 언급하시는 하늘과 땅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하늘과 땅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늘은 애굽, 광야, 가나안으로 분리된 신앙체계를 의미하며 이를 삼층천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노아의 방주나 예루살렘 성전이 삼 층으로 되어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머무르는 천국이 삼 층으로 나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천국을 경험하였다고 말하는 것도 이 삼 층 천을 지칭합니다. 첫 번째 하늘은 애굽으로 교리와 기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기독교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하늘은 광야로 비진리와 진리가 혼합된 신앙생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하늘이 사라져야만 진리와 생명이 존재하는 세 번째 하늘인 가나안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늘이 사라지지 않으면 두 번째 하늘이, 둘째 하늘이 사라지지 않으면 셋째 하늘이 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의 기복신앙에서 벗어나 광야의 혼합신앙을 거쳐 가나안 땅에 들어가 진리와 생명으로 거듭나는 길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십자가의 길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죽은 자는 살지 아니하되 산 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은 육신의 의식에 갇힌 사람은 살아나지 못하고 반면에 영이 깨어나 진리로 부활한 사람은 죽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진리의 아들로 깨어난 우리가 죽은 것을 먹던 날들이 있는데 이것은 죄와 사망에 갇힌 육에게 진리의 복음을 전하던 날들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먹는다는 단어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수님의 양식이 되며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여인의 양식이 된다는 원리입니다. 즉, 살아있는 사람의 양식은 죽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며 죽은 사람의 양식은 산자가 전하는 복음을 듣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말하는데, 나는 너로 먹고 너는 나로 먹는다는 말씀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라는 말씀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복음의 전파를 통해 죽었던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는 것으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라고 말씀하신 것과 일치합니다. 너희가 빛 가운데 있을 때 무엇을 하겠느냐? 라는 말씀은 너희가 진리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겠느냐? 라는 뜻입니다. 너희가 하나였던 그날이란 육신의 의식만으로 살았던 시기를 의미하며 이제는 영의 의식이 깨어나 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이제 진리 가운데 있게 되었으므로 영이 육을 하나로 인식하고 영의 의식으로 다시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